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아, 파도도 잔잔합니다. 태양은 광안대교 위로 솟아올랐습니다. 아, 우리나라가 못 살고 할 때 경제 체력을 어, 도와준 게 독일 광부와 간호사 파견이었고, 두 번째가 월남 파병이었고, 세 번째가 중동 건설 수출이었습니다. 어, 월남전도 끝나갈 무렵 박정희 대통령은 어디 가서 돈을 벌어올 것이냐 생각하다가 오일 달러를 펑펑 써가면서 개발을 추진하는 중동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어, 정부 관료와 전문가들로 시장조사단을 파견했습니다. 갔다 온 시장조사단은 어, 부정적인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거기는 너무 덥고 어, 비도 오지 않고 물도 없고, 그래서 어, 우리 건설사가 일할 수 없는 그런 환경입니다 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정주영 회장을 불렀습니다. 당신이 가서 한번 시장 조사를 해보고 오세요. 그 갔다 온 정주영 회장은 아, 좋습니다. 보내만 주십시오. 아, 그 정부 전문가들은 그 부정적이던데 당신은 어째 그러냐 하니까, 거기 더위는 어, 낮에는 아주 뜨겁고 저녁에는 일하기 좋게 선선합니다. 뜨거운 낮에 자고 저녁에 일하면 됩니다. 그리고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공치는 날 없이 일 년 내내 일할 수 있습니다. 물이 없는 건 유조선으로 실어 나르고 유조차로 실어 나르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모래 자갈이 지천으로 있기 때문에 건설 자재 조달 경비가 거의 안 듭니다. 완전히 황금시장입니다. 보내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어, 중동 건설 파견을 하게 되고, 중동에서 벌어온 오일 달러가 우리 경제 버팀목이 됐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 가끔 어떤 사물을 부정적으로 보지 말고 역발상으로 건설적으로 보면 어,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뭐 이론으로 무장된 학자들과 그런 사람들의 의견과 아, 경험으로 어, 무장된 그 현장 그 이론이 겹칠 때 우리는 이런 역발상으로 위기를 탈출할 수 있습니다. 우리 요즘 그 에이아이 부분에서 우리나라가 약간 뭐 한 발 뒤처진다고 하는데 실망하지 마시고 그 부분에 어, 역발상으로 어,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를 만들어 줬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